지금 해볼 게임은 smash hit. 어... 그냥 어떤 게임인지는 한번 플레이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지나가면서 크리스탈을 깨면 위에 공 개수가 세 개씩 늘어나네요. 어이, 맞추는 게 생각보다 일이네. 일직선으로 날아가는 게 아니라 포물선으로 날아가네. 어, 어, 왜 나 두 개씩 나가냐? 궤도를 계산을 해서 공을 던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어우, 고난이도다, 고난이도. 어렵다, 어렵다. 지금까진 한 번도 안 맞고 잘 가고 있네요. 이게 좀씩 빨라지나? 어, 녹색 걸 누르면 무제한 볼. 올, 오호, 좋네. 체크포인트 일 저장됨. 여긴 또 얼마나 어려울지. 어, 아야야야. 전에 왔던 최고거리도 표시가 되는가 보네요. 어, 왜 렉이 먹냐 너. 이러지마. 야, 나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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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. 아야야야야. 아야야. 이러지 말게. 어우, 간담이 서늘하네 이거. 어, 크리스탈. 지나갈 공간은 만들면서 가야 되는데 점점 구슬이 적자가, 적, 적자가 생긴다. 적자가.
아야. 아야. 아야, 아파. 어, 뭐야. 아, 그러네. 나 이거 안 눌러놓고 쓰고 있었어. 씨. 아, 내 구슬. 야, 크리스탈 안 나와. 내 구슬. 아, 나 진짜 안 눌러놓고 쓰고 있었어. 멍청하게. 다시 구슬 만들어야지. 와, 진짜. 잘못, 잘못 쓰면 끝이야. 안전하게 가야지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또 못 먹었어, 저건. 진짜 앞에 있는 것만, 진짜 위험한 것만. 위험한 것만, 위험한 것만. 스돌아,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먹어. 먹어가면서, 그래. 아, 이거 생각보다 긴장감 넘치네요. 되게 편해 보이기도 하는데, 게임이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갑자기 튀어나오고 막 방심하는데, 그래. 질 수 없다. 질 수 없다, 질 수 없어. 어, 다시 구슬 개수를 복구를 했어요. 스물아홉 개, 마흔 개. 아, 살았다, 살았어. 아, 내가 왜 그걸 안 누르고 시- 시작을 했을까? 어, 이제 빨라지네요. 점점 속도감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야야야야야. 이런 갑자기 튀어나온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안 좋아. 열, 열려라. 열려라 참깨. 야, 잘, 잘, 어, 아빠샤. 잘하고 있어.
어어어. 됐어, 됐어. 여기서는 아예 잘 보이지도 않네, 이제. 나 이제 던지는 기술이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요? 오, 체크포인트 삼. 잘하고 있는 것 같아. 나 이렇게 오래 가는 게임 처음이야. 아야, 아니야. 일단은, 일단은 안전하게 갑시다. 어, 쫄린다, 쫄려, 이제. 이제 집중이 된다. 구슬 칠십 개도 금방 쓰겠지? 벌써 육십사 개네. 아, <laughs> 참. 아파. 아, 이게 되게, 근데 시원하네요. 아, 자꾸 그럴래? 오렉 먹지 마, 제발. 아, 렉이 왜 먹는데, 왜. 왜 먹는데. 야, 돌지 마. 어지러워. 아, 무섭다, 이제. 아, 이거 진짜, 근데 재밌긴 재밌는데, 무서워서 그러지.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아, 느려지는 거. 아, 이렇게, 이런 건 저렇게 부셔야 되는구나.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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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야야야야야야. 야야야. 오, 나 이런, 이런 게임은 소질 있나봐. 이런 게임은. 나 꽤 길게 오지 않았어요? 게임도 더럽게 못하는데 나 이런, 이런 건 조금 소질 있나봐. 내 나이 어느덧 이십 대 중반. 뒤늦게, 뒤늦게 잘하는 게임 종류를 찾다. 아야. 아야야야야야. 어. 체크포인트 사. 이런 거 먹고. 어이씨, 무서워. 바바바바. 이제 구슬이. 아, 야따! 아이, 따이. 아프다, 아프다. 망치, 망치 부수고. 다이아 좀 주면 안 될까요? 구슬이 필요한데. 아, 이거는 볼이 무제한이 아니구나. 아, 네. 어렵네요. Smash Hit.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되게 재밌고 조금 간담이 서늘한 느낌이 드네요. 네.